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민수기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 14장 1절부터 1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백성이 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망하게 하려 하는고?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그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모든 이적을 행한 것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너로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을 보면 14장 1절에서 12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럴까? 모세와 그 다음에 아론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오늘 여기 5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결국은 뭐냐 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신한 걸 마지막까지 가져가게 된 거예요.
출애굽을 해서 이제 시내산에서 성막을 짓고 다 했는데도 그렇게 섬겼지만은 결국은 예를 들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냈잖아요. 그죠? 십계명을 집어 던졌어요. 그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강하게 나갔단 말이에요. 강하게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세 앞에서 겸손하게 하지를 못했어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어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먹을 것이 없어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들은 자기들에게 있어서 조금만 문제가 있으면 계속 불평하고 원망을 했어요. 모세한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었고, 모세를 향하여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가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끌어 가신단 말이에요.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던 것이 아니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의 말을 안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는 것이었고, 선지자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보이는 모세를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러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모세가 오늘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울면서 통곡을 하면서 부르짖으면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하니까 모세와 아론이 그들 앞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밤새도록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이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민이 되지 못했던 거예요. 밤새도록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고골하며 부르짖으며 불평한 것은 곧 밤새도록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된 거거든요. 이렇게 된 이유는 뭐냐 하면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10명의 족장들의 그들이 백성들에게 불평이 나오도록 보고를 한 거예요. 불평이 나오도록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냐에 따라서 아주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탐을 했던 이 족장들이 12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정말로 믿음으로 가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 그렇게 믿음의 얘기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믿음이 생기는데 그들이 믿음 없는 얘기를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부 믿음 없는 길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간에 있는 지도자들이 얼마만큼 믿음이 있고 신앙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함께 복을 받게 되어지고 또 불신앙하고 원망하면 같이 망하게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그렇잖아요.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말을 잘해야 돼요. 신앙의 말을 참 잘해야 돼요. 우리나라 속담에서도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 그런 얘기하죠. 옛날에 속담에. 그러니까 말을 정말로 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 말해요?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살아있는 게 저주라는 거잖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3장에 가서 3절에 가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그 땅으로 인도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망하게 하려는 거로, 칼에 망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처자가 사로잡힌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는 것이 낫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새벽에 이렇게 쭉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출애굽기 17장에는 전쟁이 나와요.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합니다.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할 때에 모세가 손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졌단 말이에요. 벌써 하나님은 지금 보다가 벌써 거의 10개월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전쟁 준비도 하나도 안 했는데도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와서 있다 그러면 더 훈련되어지고 조직되어지고 하면 더 전쟁을 잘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나오자마자 전쟁에도 이기게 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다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 칼에 죽게 되었다. 처자들이 이렇게 뭐 끌려가게 되어졌다. 이렇게 막 그냥 자기들 마음속에 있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함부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불신앙이에요. 신앙은 뭐냐면 고민하고 생각을 해서 우리의 감정대로 얘기하는 게 신앙이 아니고 우리 마음속에 고민하고 생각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래서 고백되어지는 얘기가 믿음의 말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냥 생각되는 대로 감정대로 툭툭 내뱉는 것은 그것은 타락한 인간의 말이란 말이에요. 그 생각나는 대로 툭툭 내뱉는 것이 그게 믿음의 말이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의 말은 내 속에서 일하셨던 하나님, 내 속에서 나와 함께 오는 동안 일하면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그 표적들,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지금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할 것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일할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믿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들이 군사력이 커요? 아니면 애굽 군사력이 컸겠어요? 애굽 군사력이죠. 가나안 땅에 있는 이 일곱 족속들의 군사력과 애굽의 군사력은 비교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애굽의 그 많은 군사들 그 가운데 있는 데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 주셨고 출애굽하게 만들어 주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능력의 하나님을 다 생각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 하는 거예요? 믿음 없는 말만 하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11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모세를 멸시하는 게 하나님 멸시한 거라는 거예요. 모세를 무릎 꿇게 만들어 놓은 게 하나님을 무릎 꿇게 만들어 놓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시잖아요. 이어서 계속요. 그 내가 그들 중에 모든 이적을 행한 것도 생각지 아니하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그 큰 능력과 기적과 이적으로 출애굽을 시켜놨는데 그 하나님의 모든 기적들을 하나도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도 그래요. 여기 계신 우리 뭐 전부 다 이제 부모님들이 다 되어서 그렇고 우리 해리도 이제 청년이 되어서 그렇지만은 부모가 아이를 뱃속에 10개월 데리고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15년, 17년, 13년 이렇게 정말로 그냥 밤잠 설쳐가면서 아프면 그냥 들쳤고 병원에 뛰어가고 막 발 동동 굴러가면서 정말로 금이야 옥이야 막 키워놨잖아요. 그렇게 막 정성을 다해서 키웠는데도 뭐가 되어지면 사춘기가 되어지면 부모의 그 희생과 헌신은 아예 없는 거예요. 그냥 자기 생각대로 그냥 문 쾅 닫고 들어가 버리며 하고 학교 가서도 기분 나빴으면 집에 들어오면 얘기도 안 하고 문 잡아닫고 아 얘기하지 말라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공부를 좀 해도 제대로 안 되면 왜 머리를 이렇게 나쁘게 만들어 가지고 공부 안 못하게 했냐고 그냥 그 십몇 년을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그냥 몸부림치면서 키워도 그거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한 부모의 마음은 1%도 생각지 아니하고 지 생각대로 마음대로 다 해버려요. 그리고는 그 다음에 뭐 자기들의 감정대로 사춘기 때 그 감정대로 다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다 똑같이 정말로 그 뭐라 그럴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은혜 베푸시고 축복하신 걸 기억해야 되는데 사춘기 때 그때 저희들이 그런 마음이 들어도 그냥 정신없이 그냥 그렇게 막 금이야 옥이야 뒷바라지 해준 그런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데 그런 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것들을 기억한 자녀들과 기억하지 않는 자녀들의 차이점은 한 가지. 그런 부모들의 생각을 기억하는 아이들은 자기를 절제하고 다스리고 열심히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해가요. 그러면 나중에는 사회에서도 좋은 대학교도 가고 나름대로 잘 그래도 살아가요.
그런데 거기에서 정반대로 저들 맘대로 가버리면 뭐 가출하는 애들도 있고 집 나가는 애들도 있고 학원 안 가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지 맘대로 막 그 감정대로 가버린다. 그러면 결국은 그 인생이 심각한 문제를 발생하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의 삶과 우리의 삶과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가? 아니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행동들은 뭐냐면 다 큰 어른들의 행동이에요. 오늘 어른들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어른들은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살면서 또 생활 중에 그런 거 아니요. 똑같은 거예요. 자기 감정대로 자기 생각대로 한번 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도우심 이런 것들을 기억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어른들도 똑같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그냥 감정대로 자기 생각대로 툭툭 내뱉어버리고 다 해버리고 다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좀 정말로 생각 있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무릎을 꿇으니까 엎드리니까 갈렙과 여호수아가 일어난 거예요. 이거는 진짜 아니다. 이거는 진짜 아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이들이 모세와 아론이 여기 백성들 앞에 무릎 꿇은 것은 하나님이 무릎 꿇은 것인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하고 그들이 이 6절에 보면 옷을 다 찢어요. 이거는 진짜 아니다. 옷을 찢어요. 그리고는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하냐면 7절에 6절에 옷을 찢고 7절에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탐지한 땅은 정말로 아름다운 땅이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정말로 좋은 땅이라. 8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그 땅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다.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러면서 9절에 말합니다. 제발 좀 하나님을 거역하지 마라. 이 행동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다. 제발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있고 그들의 보호자, 그들의 신은 하나님의 신보다 약하니까 그들의 신은 그들에게서 떠났다.
그러니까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바른 말을 하는 거예요. 정확한 얘기를 했고 믿음의 얘기를 했고 하나님의 뜻을 얘기해 준 거예요. 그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을 받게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갈렙과 여호수아가 정확하게 얘기해 준 거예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을 들어서 때려 죽이려고 그래요. 갈렙과 여호수아와 모세와 아론을 돌을 들어서 때려 죽이려고 해요. 그랬더니 성전에 있던 이 구름 기둥이 휙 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나서 모세와 아론과 그다음에 이 갈렙과 여호수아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을 집어 던지려 그러다가 구름이 가로막아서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셨잖아요. 그 구름 기둥이 낮이니까 와서 이 네 명을 보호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돌을 들어서 더 때려 죽이지를 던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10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 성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휘 나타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11절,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모든 이적을 행한 것도 생각지 아니하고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돌봐주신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기억할 줄 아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행하신 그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그것을 기억하고 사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을 기억하면 아, 하나님도 지금도 나와 함께 이렇게 일하시겠구나. 또 앞으로도 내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또 그렇게 일하시겠구나. 그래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다 잊어버리고 그냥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방법대로 툭툭 얘기하는 것은 그 믿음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면 타락한 심령의 타락한 심령. 자, 그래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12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전염병으로, 전염병은 막을 길이 없잖아요. 지금은 그래도 지금 1년 만에 코로나 같은 경우는 백신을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 트럼프가 40조를 투자해가지고 만든 게 백신인데, 그때는 뭐 그런 백신을 어떻게 만들어요? 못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염병을 쳐서 이들을 다 죽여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이나 되는 그들을 다 죽이고 모세에게 말합니다. 모세야, 내가 너로 통해서 너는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니까, 믿음으로 사니까 너 모세 너를 통해서 내가 다시 크고 강한 민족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예, 이게 12절까지입니다. 13절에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 기도를 하나님 그러지 마십시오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 두 가지를 꼭 기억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은 내 삶 속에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은혜 베푸시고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그것에 감사하며 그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믿음이에요. 믿음의 삶이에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되는 대로, 내 감정대로 그냥 툭툭 한마디 내뱉고 하는 거는 그 믿음 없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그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 진노받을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말로 우리 여기 새벽에 오시는 분, 앉으신 분들 우리 권사님들이니까 우리 권사님들 믿음의 중직들은 다 믿음의 얘기를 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힘들어도 어려워도 누구의 전부 믿음의 말을, 왜? 이 믿음의 말을 하면 다른 사람도 믿음으로 오게 되어지는데 불신앙의 말을 하게 되면 전부 불신앙이 들어오게 돼요. 불신앙의 말을 하면 집안 식구들이 전부 불신앙의 말을 하게 되어지고, 교회에서 불신앙 얘기하면 믿음에서 또 전부 불신앙이 되어지고, 직장과 일터에서 불신앙을 얘기하면 전부 불신앙이 되어지고, 믿음의 말을 하면 어디에든지 다 믿음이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다 받게 되어지는 거야. 족장들이 10명이 돌아다니면서 전부 10지파 족장들이 불신앙을 얘기하니까 그 백성들이 전부 불신앙이 되어져 버리는 거야. 이 말 한마디가, 그래서 유언비어를 퍼뜨리면 나라가 망하게 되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언비어 퍼뜨리는 자를 심판하신다고 하나님께서 계시록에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말을 우리 성도들이 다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뭐 오늘 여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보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고 하나님의 축복 안에 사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그래서 갈렙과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주셨던 심히 아름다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두 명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그렇게 모세를 지켜주고 여호수아를 아론을 지켜서 하나님의 축복을 함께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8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인도하시고 그 아름다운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리라 하였습니다. 그렇게 갈렙과 여호수아가 고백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되려고 할 때 그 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은혜 더하여 주옵시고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 새벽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하늘 문을 여시고 은혜 베푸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